주말에 호안끼엠 호수 주변으로 해서 지금 차 없는 거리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로 다 막아놔가지고 되게 차도를 자유롭게 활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일엔 안 열렸는데 주말에 나이트 마켓이 열렸다고 해서 또 그쪽으로 야시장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애들 옷이다.
응.
상당히 고퀄리티의 폰 케이스인데?
아이폰만 있었는데.
이게 아이폰 전용인가?
어, 다 아이폰이야.
난 삼성만 쓰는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Bánh tráng trộn.
뭐야?
Bạn này là người nước nào?
먹어볼까?
뭐야?
Hàn Quốc à? 한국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이야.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뭐예요?
À, bánh tráng trộn.
반장조?
맛있나?
모르겠어.
Nát.
먹어볼래?
만드는 거.
뭐, 당면? 반짬존?
Bánh tráng trộn.
<laughs> 짬존. 파파야다. 파파야? 파파야?
25.
아니, 파파야?
Xoài là có gì là móng cổ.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What's this?
소스.
<laughs> 나 무슨 소스였는지가 궁금했던 건데. <laughs> 아니, 저거 하롱베이에서도 궁금해가지고. 소스. 반짬존?
Bánh tráng trộn.
반짬?
반짱존.
뭔가 소스가 좀 덜 풀어지긴 한 것 같은데, 약간 쥐포무침 같은 느낌인데?
음.
맛있다.
약간 맥주 안주인가?
그냥 맥주 안주 진짜.
맥주 하나 먹고 싶다.
그러게.
맥주 파는 데가 없지.
됐어? 아니, 반짱존이라고 지나가다가 뭔가 면 같은 거를 되게 붉은 소스랑 같이 되게 맛있게 비비시길래 먹어봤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이제 앉아가지고 이걸 먹었습니다.
그치.
이거 먹다 보니까 너무 맥주 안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맥주를 팔고 계시길래 같이 한 잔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근데 옆에 맥주 사장님도 같은 팀이었어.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바이바이.
진짜 맛있었어. Come on.
바이바이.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사장님이 성격이 좋으시네.
그러게. 아, 근데 너무 맛있었어.
<laughs> 맛있다는데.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약간 그 쥐포를 되게 얇게 썰어가지고 양념해서 먹는 느낌이지 않았어?
맛있었어.
계란도 들어가서 약간 좀 담백하고.
간이 한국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간이야.
맞아. 뭔가 향신료 향도 안 나고 진짜 맛있었어.
여기 3개에 10만 동.
그래? <laughs> 엄청 싸다. 한번 볼래?
이따 여기서 사야겠다.
<laughs>
3개 10만 동.
이런 거?
Good.
괜찮지?
Good.
사이즈?
Em.
M.
M, M, I? M? 오케이. L, L 사야 되나? M 사야 되나? M?
Em này.
토미 M?
Áo phông của em thì 100% cotton.
여자들이 좋아하는 라탄백.
<laughs>
Đã tới cái chỗ nào mà có cái đồ mà con thích đâu.
이뻐.
너무 이쁘다 진짜.
Nhanh nhé.
Excuse me. How much? 85? 80? 응. 80. 80. 되게 싸다. 80면은 4,000원밖에 안 한다고?
4,000원.
100? 오, 10만 동밖에 안 한대. 이거 이따가 하나 사서 가야 되겠다.
이게 뭐야?
요거는 그냥 이렇게 딱 세워놓는 건가 보다.
야.
눈 돌아가네. 아까 그 액자 사고 싶다.
의미 없는데 저는.
원래 다 의미 없는데 돈을 쓰는 거야. 액자를 구매했습니다. Good, good.
어. 오케이.
저걸 떼야 된다고?
오케이. 한번 샀습니다. 액자를 샀습니다.